얘들아, 방구놀이 해야지.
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를 끼네요 뻥 방구를 끼네요 뻥. 내 친구와 나는 방구놀이해. 풍선도 불면서 방구놀이해. 하하호호 우리는 방구쟁이들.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를 끼네요 뻥 방구를 끼네요 뻥. 내 친구와 나는 방구놀이해. 풍선도 불면서 방구놀이해. 하하호호 우리는 방구쟁이들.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를 끼네요 뻥 방구를 끼네요 뻥. 재미있는 방구놀이 뻥 뻥 뻥 뻥 뻥 뻥 뻥 뻥 방구놀이.
친구들 안녕. 지금부터 재밌는 방구놀이를 배워볼 텐데 준비됐어요? 자, 그럼 출발합니다. 첫 번째. 잘했어요. 이번엔 두 번째. 점점 좋아지고 있어. 이번엔 세 번째. 벌써 네 번째 동작이야. 다섯 번째 동작. 완벽해. 그럼 1번부터 5번까지 연결해 볼게요. Very good. 아주 잘했어. 다시 한번 해볼까?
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를 끼네요 뻥 방구를 끼네요 뻥. 내 친구와 나는 방구놀이해. 풍선도 불면서 방구놀이해. 하하호호 우리는 방구쟁이들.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를 끼네요 뻥 방구를 끼네요 뻥. 내 친구와 나는 방구놀이해. 풍선도 불면서 방구놀이해. 하하호호 우리는 방구쟁이들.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 방구 방방구 방구를 끼네요 뻥 방구를 끼네요 뻥. 재미있는 방구놀이 뻥 뻥 뻥 뻥 뻥 뻥 뻥 뻥 방구놀이.